Holy Jesus. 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와, 아이템들 대전멸 파티한다 지금.
얘들아 빨리 안전한 곳을 몇 자리 찾아.
시작도 안 했는데 몇 자리를 먼저 찾아.
안전한 몇 자리를 찾으라고.
진짜 상어가 물었다. 야, 이렇게 시작하는데.
이러면 안 되는데.
이건 좀
아닌데.
돌아왔다.
돌아왔다.
상어가 물었다 났네.
물었다 났다.
물었다 났어.
<laughs> 안돼, 나 지금 250.
다시 돌아갔어.
다시 문다. 상어야 도와줘. 일단 숨어, 쟤 일단 숨어.
아, 숨을 데가 없어.
대표.
안돼.
<laughs> 야, 나무 하나씩 잡아.
대표가.
안돼.
안돼. 튕겼어.
아, 나도.
Goodbye.
상어가 밀당을 잘하네.
상어 단체 집단 공격이냐 이거 케이블?
오케이, 갑시다.
야, 좆됐다. 나 총이 안 쏴진다. 나 무기 들고 있니?
What the fuck?
너 그냥 서 있는데?
<laughs>
아, 고개 졸라 안 돌아가는 거 실화니?
마우스가 민감하지 않군요.
RT 때문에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? 뭐야?
오, 앞에 있네.
시체야, 시체야, 시체야. 누가 여기 있다는 거지?
그치. 승자의 독시가 있다는 거지?
Hi.
나이스, 머리 맞았다.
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.
아, 안에 있었구나.
호이? 호이? 야, 유색이었다.
아,
드디어 깼다. 다 가서 죽여야 돼.
가서 죽여야 돼, 이제. 제 거 먹고 와.
얘 서서 죽은 것 봐, 개무서워. 좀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이 새끼도 RT야! 이 새끼도 RT 잡으라는 거야. <laughs> 야, 씨, 여기서 똑같은 생각하는 놈이.
Surprise, motherfucker.
좋아, 내가 이 지역을 지키지. 이봐요, 무슨 소리 들렸습니까? 이봐, 내가 뭘 어쨌다고. 이봐, 그만둬. 그럴 리가 없지.
The fuck? 뭐였지?
무언가가 여기 죽어있군 그래.
Wow!